네. 그래서 제가 오늘 주절의 시간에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하나 <clears throat> 생각 좀 해보다가 우리 교회 새벽 예배, 물론 주일 예배도 조회수가 거의 안 나오긴 하지만 <laughs> 새벽 예배도 조회수가 너무 없어요. 그래서 이번 주 주일부터는 광고를 좀 할 겁니다. 주중에 집에 있을 때 새벽 예배 한 번씩 들어보세요. 저희 사모가 한번 봐야 조회수 1위 나오거나 아니면 제가 이제 소리나 이런 거 체크하느라 할 때만 조회수가 올라갈 때가 종종 있어요. 그러면 제가 솔직히 마음이 좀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여러분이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주 주일부터는 광고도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우리가 같이 볼 말씀은요.
32장이 마무리입니다. 32장의 뒷부분 48절부터 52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같은 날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여리고 맞은쪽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 산줄기를 타고 느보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소유로 준 가나안 땅을 바라보아라. 너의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백성에게로 돌아간 것 같이 너도 내가 오른 이 산에서 죽어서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이는 내가 신광야에 있는 가데스의 므리바샘에서 물이 터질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보는 데서 믿음 없는 행동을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기 때문이다. 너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저 땅을 눈으로 바라보기만 하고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할 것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새벽 예배를 제가 봐서는 거의 다 안 보신 것 같아서 물어봐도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31장부터 33장까지 같이 하나로 묶어지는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이걸 같이 3장을 하나로 묶어서 총 8개의 문단으로 좀 나눠요. 그래서 오늘 읽은 부분은 마지막 단계 바로 직전 7, 8, 7번째 문단으로 봐요. 그래서 보통 이 부분의 내용은 어찌 보면 우리가 이틀 전에 본 모세의 노래에 비하면 분량은 엄청나게 작죠. 그런데 이것을 하나로 묶는 이유는 여기에서 이제 모세의 마지막 죽음을 예고하고 있는 장면 혹은 모세의 죽음을 묘사하고 있는 장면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같이 좀 따로 떼서 묶어서 보려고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내용들을 좀 하나하나씩 보면 48절과 49절에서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세요. 느보산에 오르라 라고 말하세요. 느보산에 오르도록 명령을 하시고 바로 이어서 50절에 이제 모세의 죽음이 예고되어집니다. 그리고 51절과 52절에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이 부분을 하나하나씩 이렇게 좀 보면 <clears throat> 49절의 말씀을 좀 우리가 같이 좀 봤으면 좋겠는데 49절 중반부에 보면, 그러니까 중반부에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어요. 새번역이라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는데 아바림 산줄기를 타고 느보산 꼭대기에 올라가라고 표현되어져 있어요.
여기 이 부분을 제가 설명하고 있는 이유는요. 우리 교회는 새 번역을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개역개정에는 조금 다르게 표현되어져 있고, 이건 개역 성경에도 마찬가지고 개역 개정에도 마찬가지로 표현되어져 있는데 이게 잘못 번역되어져 있거든요. 개역개정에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아바림 산에 올라가 느보 산에 이르러라고 되어져 있어요. 이게 마치 이걸 있는 그대로 문장을 보면 아바림 산에도 올라간 거고요. 느보 산에도 올라간 걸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역개정은 이렇게 개역성경, 우리가 원래 예전부터 읽어왔던 성경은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거든요. 하지만 이게 잘못 번역되어진 성경이에요. 잘못 번역되어진 거거든요. 이 개역개정 같은 경우에는 오역을 상당히 많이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의 오역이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는 좀 아쉬움이 좀 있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 보고 있는 새번역에는 아바림 산줄기를 타고 느보산 꼭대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쉽게 말하면 이거죠. 태백산맥 안에 있는 소백산, 이런 느낌으로 사람들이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거를 개역개정이나 우리가 아주 예전에 보았던 성경 그대로 본다면 아바림 산과 느보산이 따로 있는데 이것을 양쪽 다 오른, 이게 뭐야 그럼 홍길동 같은 거가 되는 거죠. 그러나 원래 성경이 쓰여진 건 이건 오역되어진 거고요. 잘못 번역되어진 거고, 원래 성경에도 히브리어 성경에도 아바림 산줄기 안에 있는 느보산에 모세가 올라가서 보게 되는 거죠. 참고로 <clears throat> 이 아바림 산은 사해 동쪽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압 산맥의 하나의 산맥 이름이라고 말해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사해 건너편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쓰여져 있는 것이고, 이 문장만 보고서 성경이 잘못 쓰여졌다 이렇게 말하는 건 우리가 좀 바로잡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50절에 보면 모세의 죽음을 예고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특이한 문장 구조가 나오는데 뭐냐면, 먼저 아론이 백성에게 돌아간 것처럼 모세 너도 조상에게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 표현이 우리가 갖고 있는 이해를 갖지 못하고 보면 이게 그냥 무슨 말인가, 원래 있던 백성들에게 돌아가는 건가? 조상들이면 선조가 있는 거야. 근데 이게 뭐냐면 아론은 먼저 죽었거든요. 그래서 먼저 죽은 다음에 이제 아론이 백성에게 돌아갔다는 표현도 히브리어 성경 안에서는 그들의 조상, 그리고 제가 예전에 주일날인가 언제 한번 주일인가 새벽인가 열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스라엘, 그러니까 주일날은 설교 안 했고 새벽 예배 때 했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후 세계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후 세계관은 열조라는 개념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 한자 번역이 열조인 거고, 개역 성경에는 열조로 되어져 있고, 개역 개정부터는 조상이라고 표현되어져 있고, 새 번역에는 뭐 조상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어요. 이게 뭐냐면 나의 조상들이 모여 있는 곳이에요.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후 세계관이거든요. 그러니까 50절에 나와 있는 이야기는 바로 그거예요. 아론이 백성에게 돌아간 것 같이란 뭐냐면 아론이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냥 한글 표현 있잖아요. 어른이 돌아가셨다라고 말하는 건 사후세계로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론이 그렇게 간 것처럼 너도 50절 후반부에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부분은, 즉 모세 너도 죽음을 맞이해서 조상들에게 있는 곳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네, 설명은 요 정도까지. 그리고 51절 부분에 정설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정확한 이유. 물론 신명기 안에는 모세가 한탄하는 것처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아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아서라고 이렇게 탓하고 있긴 하지만 그건 모세의 변명일 뿐, 실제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결정적인 이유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므리바 샘이 터질 때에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영광을 모세가 가리게 되는 사건이 있게 되죠. 너희가 하나님을 의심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거냐? 그래서 지팡이를 이런저런 돌들을 막 쳐대죠. 그런 것 때문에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어졌다고 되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여기서도 다시 한번 되뇌면서 말해요. 그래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이고요. 이 말씀 들어보면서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퇴장이라고 좀 정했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리고 모세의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을 설명하는 부분은 너무나 짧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담담합니다. 어떤 민족의 영웅이거나 거대한 영웅 서사시에 나오는 사람들의 영웅담을 비춰본다고 한다면 오늘 모세가 퇴장하는 장면을 묘사하는 건 분량도 너무 짧고 너무 담담하게 하나하나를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속담에 호랑이는 죽어서 뭘 남기죠? 제 말에 관심이 없으신 거죠. <laughs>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사람이 정말로 중요시 여기면서 남겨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자신의 이름에 맞게 그것을 책임지라고 그런 속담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모세는 어찌 보면 모세라는 거대한 이름을 남겨놓긴 했습니다. 근데 이런 거 말고 또 최근에 영화 제목이 쓰여지면서 사람들에게 회자되어지는 하나의 문장, 단어들이 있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박수 칠 때 떠나라. 괜히 남아서 미련 갖고 이런저런 건 하면서 좋았던 기억을 문제 삼는 걸로 바꾸지 말고 모든 사람들이 너에게 박수 칠 때 그냥 떠나는 게 너도 아름다운 퇴장이고 그럴 수 있다. 어찌 보면 오늘 모세가 역사 속에 사라져가는 모습은 정말로 박수 칠 때 떠나기에 가장 적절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모세처럼 완벽에 가까운 퇴장을 보여주는 성경의 인물이 어디에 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위대한 왕이고 가장 위대한 지도자인 다윗 왕도요, 그의 퇴장은 아름답지 않습니다. 물론 자신의 말년, <clears throat> 다윗의 말년은 자신 너무나 사랑했던 장자 압살롬의 반역, 그리고 말년이 되면 이방 어린 여인을 취했던, 그래서 후손에 다윗 다음에 왕이 쟁탈전을 벌어지게 만드는 것. 다윗만 그런 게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정말 많은 사람들의 중요한 인물들의 퇴장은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갖지 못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정말 철저하게 아주 조용히 그냥 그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그냥 그렇게 조용히 사라져 갑니다. 모세는 우리에게 참 많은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인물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한국 교회 안에도 존경받는 몇몇 목사님들, 그러니까 물론 사역이 화려하고 뭐 이래가지고 스포트라이트 많이 받았지만 그만큼 다른 그림자가 많이 비춰져서 사람들의 비판을 받는 분들 말고 정말로 사역 내내, 그분의 사역 내내 존경받았던 분들 가운데 은퇴마저도 너무나 아름다운 몇몇 분들이 좀 계셨습니다. <clears throat> 옥하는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강남의 가장 강한, 어찌 보면 강남에서 가장 강력한 교세를 갖고 있는 사랑의 교회라는 교회를 자신의 자녀에게 물려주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물려주고, 그리고 물러선 이후에도 교회를 깨우는데, 이 땅에 신앙인들을 깨우는데 그분의 나머지 사역을 다 하셨던 분으로 기억되어지는 옥하는 목사님이 좀 계십니다. 그리고 최근에 은퇴하신 목사님들 가운데 이재철 목사님이란 분이 계세요. 참고로 이재철 목사님이 한동안 갑자기 인터넷에서 유명세를 탄 일이 있었었는데, 싱어게인이란 음악 경연 프로에 이분의 아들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오, 이게 누군데? 막 이랬던 적이 있었었어요. 이승윤 덕에 모르는 사람들은 알게 되거나 이런 것도 있었는데, 원래 이재철 목사 이런 분은 한국 교회에서는 강해 설교의 1인자라고 불려졌던 그런 분이세요. 실제로 이분의 사역 내내. 그리고 이분이 사역한 교회는 100주년 교회라는 교회여서 이분이 오시기 전에는, 참고로 100주년 교회라는 교회는 선교사들 무덤이 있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 세워진 교회거든요. 그런데 그 처음에 세워졌던 의미와는 다르게 초반에 그리고 중반에 이런저런 흔들림을 많이 겪었던 그런 교회이긴 해요. 장로교회들이 힘을 모아가지고 교회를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중간에 그 파장을 좀 많이 겪었거든요. 하지만 이재철 목사님께서 오신 이후에는 그런 흔들림 전혀 없이 교회도 상당히 단단해지고, 그리고 이재철 목사님의 어떤 그 강해 설교의 강력한 설교 덕에 교인들의 어떤 수준도 상당히 좋아졌고 그랬던 그런 교회거든요. 그런데 이 목사님도 또한 그냥 아름답게 은퇴를 하셨어요. 어떤 것도 자신의 영향이나 이런 거 남겨두지 않으시고 그냥 온전히. 이재철 목사님 좀 특이한 게 있었는데, 옥한흠 목사님은 후임자를 세울 때 옥한흠 목사님의 입김이 아주 강력하게 들어갔었어요. 근데 이재철 목사님은 후임자를 세울 때 이분의 영향력을 그렇게 크게 행사하지 않으시고 교회의 재직들에게 맡겨놓고 후임자를 세우셨어요. 그런데 그 후임자가 세워져 다음에 어떤 이런저런 문제도 현재까지는 아직 없고요. 그리고 이재철 목사님도 여전히 그렇다고 은퇴하셨다고 100주년 교회에 관여하거나 그러지도 않으세요. 제가 <laughs> 이분이 은퇴하실 즈음에 설교하신 걸 우연히 듣게 됐는데, 이분이 은퇴를 한 5년 정도 남겨두고 난 다음에 100주년 기념 교회랑 가장 먼 곳에 있는 땅을 사야겠다. 그래서 경남에 <laughs> 은퇴 자금을 교회에서 한 5억인가 3억인가 이렇게 해놓은 게 있다고 하세요. 그래서 그 금액으로 살 수 있는 땅을, 근데 실제로 찾아봤더니 충청도도 5억으로 살 수 있는 땅이 <laughs> 없었고 100평 남짓한 땅도. 그래서 하여튼간 경상도 거의 끝무렵쯤에, 그것도 부산이나 김해 근처에는 사지도 못하고 <laughs> 하여튼간 그렇게 되어져 있는 땅을 사셔서 그곳으로 아예 이사를 하셨어요. 그래서 교회와 관련된 어떠한 일도 본인과는 관여되지 않도록. 그러면서 이분은 그분의 명성이 있으니까 와서 설교를 해달라는 곳에서만 가셔서 말씀을 나누고 계신 거죠.
그리고 또 저는 요즘 우리 교회가 앞으로 이제 가정교회의 모습을 좀 만들어 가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는데, 가정교회의 수장으로 처음에 가정교회라는 개념을 만들고 하나하나 이런저런 실수를 겪어가면서 주변에 있는 분들과 같이 가정교회의 모양을 만들어낸 최영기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도 후임자를 본인의 자녀나 어떤 거랑 상관없이 후임자에게 남겨두고 그냥 바로 교회를 떠나셨고요. 가정교회의 가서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의 총책임자도 후임자에게 물론 바로 넘기진 않으셨고 한 1년, 2년 지난 후에 바로 넘겨서 이제는 어떤 직함도 갖고 계시지 않고 본인이 만들었던 흐름들을 흐트러지지 않기 위해서 후배 목사들에게 코칭 정도나 하고 혹은 부르는 교회가 있으면 그곳에서 가서, 이번에 원래 미국의 휴스턴이라는 곳에 한인교회의 휴스턴 서울교회의 담임 목사님이셨거든요. 그런데 교회의 어떤 곳에도 관여하지 않으시고 그렇게. 근데 최영기 목사님은 본인이 물러나실 때 이제 그분이 은퇴하실 때 이야기, 그리고 이제 이재철 목사님도 같은 경우에도 물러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들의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최영기 목사님은 거의 한 10여 년 전부터 계속 후임에 대한 이야기, 물러나면서에 대한 이야기, 은퇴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 하셨어요. 나는 물러날 때 어떤 것도 갖지 않을 거다. 계속 끊임없이 말씀하셨다는 건데, 이재철 목사님도 5년 전부터 준비를 하실 때 교회에서 가장 먼 곳을 찾고, 그리고 교회에 어떤 나의 권한이라는 것이 남지 않도록 미리 5년 전부터 미리 교인들에게 설교 가운데 할 수 있을 때 계속 말을 하고 본인 주변에 말을 해놓고 그러면서 은퇴를 하신 거죠. 그러고 나니 정말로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 한국교회 요즘 이런저런 지적들을 많이 받잖아요. 그런데 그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후임자를 자신의 자녀와 관련되어 있는 사람을 두거나 후임자를 두긴 하지만 자신의 권한을 여전히 남겨두고 계속 개입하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비난을 당하잖아요. 그런데 이분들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정말 모세처럼 철저하게, 모세는 죽음으로 이 모든 관계를 끊어버린 거잖아요. 여호수아를 후임자로 세워놓고 하나님께서 부르셨으니까 죽음으로 모든 지도력을 끝내버리신 거죠. 그런데 우리들은 우리가 언제 딱 70세에 딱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지도 모르는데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한참 전부터, 최영기 목사님은 거의 10년 전부터, 그리고 이재철 목사님은 이미 5년에 딱 후임자에 대한 것들을 딱 준비해놓고 딱 그렇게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또 좋은 얘기만 했으니까 나쁜 이야기도 하나 좀 하면, 감리교회에 나름의 영향력을 행사했던 한 목사님이 있습니다. 실명을 올리기는 어렵고 인천에 있는 목사님이에요. 꽤 많은 사람들의 신앙을 깨웠던 목사님이세요. 근데 저는 이분이 은퇴를 5년 정도 남겨두고 그의 제자 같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제자들에게 그 주변의 교인들에게 말한 것이 있어서 저는 그 은퇴도 너무 기대했고 제발 그렇게 되기를 바랬어요. 이분께서 말씀하신 건 뭐냐면, 감리교회는 65세에 조기 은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60세 때부터 미리 말씀하셨어요. 자신은 65세에 조기 은퇴를 할 거다. 그리고 조기 은퇴를 하고 나면 아프리카의 선교사로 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조기 은퇴는 하셨어요. 근데 아프리카로 떠나진 않으셨어요. 그분이 인천에 아주 중요한 기도원이 있는데 그곳에 원장직을 갖고 계신 것 같지는 않지만 여전히 계속 거기에 머물러 계시고 거기서 본인의 지도력을 계속 놓지 않고 있는 분이 계시거든요. 저는 그분이 조기 은퇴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후배들이 귀감 삼을 수 있을 만한 감리교회도 그런 목사님이 드디어 나왔구나 싶었는데 아프리카로 떠나지 않으신 부분, 그리고 여전히 그분의 지도력이 그 교회와 그 기도원에 남아있는 걸 보면서 마음이 아팠어요. 이 땅에 제가 굳이 목사님들의 존경받을 만한 목사님들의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분들은 그분들의 이름에 맞는 영향력을 후배들에게 분명히 행사합니다. 후배 목사들에게만 행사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분을 존경했던 교인들에게도 그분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만약에 모세가 오늘 조용히 물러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세가 어떻게든 막 피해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그러면 사태가 어떻게 됐을까요? 여호수아의 지도력은 여전히 강력하게 그렇게 또 남아 있을 수 있었을까요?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든 계획을 갖고, 그리고 어찌 보면 모세마저도 우리 후대의 사람들에게 아주 모범적인 퇴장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런 모습들을 준비해 놓으셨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너희가 인생을 마무리하고 퇴장할 때에는 나의 종 모세처럼 이렇게 퇴장이 있어야 한다. 중세교회에 이런저런 욕을 많이 먹는 분들도 많이 있긴 하지만 중세교회에 정말 많이 존경받는 분들 중에는 본인의 좀 이건 한국교회 말 같은 말이긴 한데 영빨이 떨어짐을 깨달은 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분들은 교회에 나서지 않아요. 조용히 수도원이나 어느 누구하고도 사람을 만날 수 없는 곳에 조용히 물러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 하나님 나라에 갔어요. 그렇게 존경받을 만한 분들이 분명히 교회 사이에 그리고 이 땅 한국 교회의 역사에도 분명히 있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아름답게 은퇴하지 못하는 분들, 자신의 아들을 교회의 후임자로 세우고 은퇴했음에도 불구하고 주일 예배의 몇 부를 자신이 또한 설교하고 <clears throat> 그런 시간들의 반복으로 한국 교회는 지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모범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아름다운 퇴장의 모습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경을 증언하던 이들이 성경이 보여주고 성경이 말하는 대로 퇴장하지 않는 모습들을 보며 성경을 아는 이들은 상처받고, 그리고 성경을 모르는 이들마저도 저들이 뭔가 이상한 일을 꾸미고 있다라는 의심을 갖게 만드는 시간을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랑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로 살아있는 것이고 유효한 것이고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갈 만한 충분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말해줄 수 있다고 한다면 퇴장하는 모습마저도 모든 사람들에게 아름답게 남겨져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원고엔 쓰지 않았는데 원고엔 다른 걸 썼었는데 갑자기 든 생각이 있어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최근 신천지를 정말 많이 비판하고 신천지의 모습들이 한국 교회를 그리고 한국 사회를 얼마나 위험하게 만드는가 이렇게 비판을 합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되는 게 있는데요. 거기에 교주 이만희는 제가 봐도 제정신 아닌 사람, 그 사람의 말이나 요즘은 거의 노출이 되어지기 있기는 않지만 거의 한 5년 전, 10여 년 전에 그 유튜브나 이런 것에 노출되어진 모습을 보면 저 사람 노망든 사람 같은데 하면서도 여전히 교주로 남아있거든요. 근데 그런 신천지를 비판하는 우리가 그들처럼 한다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물론 저는 은퇴가 한참 남긴 남았지만 아름다운 은퇴를 하신 선배 목사님들처럼 제가 그쯤에 어떤 사역의 결과물이 있다고 한다면 차근차근 이걸 어떻게 남겨야 될까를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은퇴와 여러분의 물러나야 되는 시간들에 대한 생각들을 저와 같이 미리미리 생각해 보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들을 아름답게 드러내는 그런 과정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 주님의 말씀 안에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도우심 안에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니, 주님 우리를 지켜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만이, 하나님의 능력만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름답게 자신의 사역의 마무리를 보여준 모세처럼, 그리고 이 땅에 모범적인 은퇴를 보여주신 옥한흠 목사님, 이재철 목사님, 최영기 목사님 같은 아름다운 모습을 그분들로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또한 따라갈 수 있도록, 그래서 성경의 이야기가 가짜가 아니고 진실임을 우리의 온 삶으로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더불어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이끌어 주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